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파킨슨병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오늘은 중풍입니다. 중풍도 상당히 참 어려운 질환이고요. 상당히 어떤 폭이 넓고 공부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질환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또 아주 간략하게 이렇게 또 정리를 해서 오늘 5분 안에 이렇게 또 마쳐야 됩니다. 그죠? 자, 중풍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이 한의학적인 병증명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중풍, 그 다음에 옆에 영어로 스트로크를 했지만 이게 1대1 매칭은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트로크라고 하는 이 단어는 중풍이 아니라 뇌졸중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 한의학적인 병명인, 병증명인 이 중풍은 이 뇌졸중을 포함하는 개념. 그래서 지난번에 작년 11월 달인가요? 제가 왜 그 광의의 중풍과 협의의 중풍에 대해서 이렇게 표를 그려가지고 이 슬라이드를 이렇게 보여드렸던 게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이 중풍 같은 경우가 이제 한의학적으로는 뭔가 인사불성, 우리가 이제 어떤 뭔가 의식이 없다든지, 아니면 수족탄탄, 수족이 마비가 된다든지, 입이 또 구안와사, 입이 돌아간다든지, 언어건사, 언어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편신마목, 뭔가 이렇게 팔다리가 저리다든지, 이런 어떤 뭔가 감각의 이상 등이 동반되는 이러한 어떤 형태, 그러한 증상들이 갑자기 나타나는 경우를 우리가 이제 막 풍에 맞았다라는 의미로서 이제 중풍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거는 현대의학에서 얘기를 하는 그런 어떤 뇌혈관 질환, 뇌졸중, 스트로크를 포함하는, 그러니까 스트로크는 단순하게 밑에도 이제 제가 설명을 해놨지만 혈관성 원인에 의한 그런 어떤 질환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어떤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 그 다음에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 그 다음에 그 위치에 따라 가지고 이제 연질막과 지주막 사이의 공간에서 이렇게 출혈이 발생하는 지주막하 출혈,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뇌졸중을 포함하는 개념으로서 중풍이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뭐 물론 또 협의의 중풍으로 뇌졸중과 매칭을 시킬 수도 있겠지만 한의학에서 말을 하는 중풍은 조금 더 넓은 의미의 개념이다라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풍이라는 거는 사실 어떤 한의사분들이 진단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이제 치료를 할 때에도 상당히 어떤 이런 현대의학적인 이런 서양의학적인 측면들을 두루 공부를 하고 진찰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부가적으로 이제 한의학적인 측면까지 같이, 그러니까 늘 제가 말씀을 드렸던 그런 병적인 그런 어떤 측면과 변증적인 측면을 함께 고려를 해야 되는 그런 어떤 질환 중에 하나거든요. 상당히 위중하고 뭔가 이렇게 시간을 어떤 어떤 상당히 어떤 그 시간을 많이 이렇게 그러니까 이 단어가 잘 안 되네요, 오늘은. 발생 시간 자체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어떤 질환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신경학적인 평가라든지 그 다음 CT나 MRI와 같은 그런 어떤 영상의학적인 그런 평가, 거기에 더해서 뭔가 이렇게 어떤 진단의학적인 검사들 이런 것들이 같이 이루어져서 치료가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어떤 질환입니다. 그래서 이 어떤 이제 특히 이제 한의학 쪽, 그 한방병원에서는 이제 내과 파트, 그러니까 제가 전공한 이제 순환신경내과, 그러니까 심계내과 쪽에서 이런 어떤 그 중풍 질환을 많이 다루게 되거든요. 그래서 급성기와 회복기로 나누어 가지고 많이 이렇게 나누는데, 제가 이렇게 전공을 해본 바에 따름, 경험한 바에 따르면 상당히 어떤 이런 어떤 현대의학적인 지식도 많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동시에 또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의학적인 지식도 많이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병행 치료를 함에 있어가지고 상당히 병행 치료할 수 있는 방법도 많고, 그다음 병행 치료를 했을 때에 그냥 어떤 뭐 어떤 현대의학적으로 뭔가 이렇게 그 뭐랄까요, 진단은 하지만은 그게 어떤 치료하는 방법에 의해서는 서양의학적인 방법들이 상당히 뭔가 좀 제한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부분들을 뭔가 이렇게 한의학적인 어떤 치료 방법들, 뭐 침이나 뜸이나 전침이나 한약이나 약침이나 추나 같은 것들이 이렇게 병행이 되었을 때 훨씬 더 환자분의 어떤 그런 삶의 질이나 아니면 예후가 좋아지는 그런 어떤 케이스들을 많이 봤고, 그런 어떤 경험들을 이렇게 통해 가지고 제가 어떤 한의학적인 치료법이 상당히 어떤 이 많은 분들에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도 느꼈던 그런 어떤 이제 질환 파트거든요. 그래서 이런 중풍에 대해 가지고도 한의학적으로 임상진료 지침이 있고, 거기에 맞춰 가지고 지금은 이제 치료를 하고 있다. 그리고 이런 어떤 중풍에 대해 가지고는 어떤 이제 양방적인 단독 치료보다는 이런 어떤 한의학적인 치료가 같이 이렇게 들어가서, 그래서 어떤 환자분의 삶의 질이나 아니면 어떤 그 회복기에 훨씬 더 경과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 사실 중풍이라고 하는 건 시간과의 싸움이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어떤 급성기나 회복기를 지나는 그 동안 신경계가 다시 회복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어떤 상당히 뭔가 이렇게 제한된 시간 안에 빨리빨리 회복을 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발을 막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런 한의학적인 치료와 관리가 상당히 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네, 오늘 헬스 토픽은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